자, 어드레스. 어드레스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은 어드레스냐? 자, 보세요. 어드레스. 이거 뭐 이제 제 생각이니까요. 주먹으로 두 개, 어느 건 두 개 반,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하나 반, 두 개. 이거를 일일이 이렇게 체크하면서 칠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에? 두 개냐 아니냐, 아니면 손을 세워라, 죽여라, 무릎을 앉아라, 펴라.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제 나름대로 이제 정한 공식처럼 그런 게 있어요. 자, 일단 첫 번째, 어드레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힘을 밑으로 보내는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 공이 밑에 있으니까. 자, 어드레스 때, 자, 보세요. 농구할 때 보면 골대가 위에 있으니까 힘이 위로 가잖아요. 그래도 아무튼 체중을 이렇게 하지만 위로 가잖아요. 위로 던질 거니까. 근데 우리가 공이 밑에 있기 때문에 밑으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발바닥에 체중을 실어야 됩니다. 이 발바닥이 없는 분들은 어떻게 되냐면 어깨나 머리로 와요. 이렇게 힘이 어깨나 이렇게 머리로 와요. 이렇게 머리. 그것이 아니라 발바닥에. 그럼 우리가 팔을 발바닥으로 착지를 하면 이렇게 돼요. 팔이 늘어져요. 자, 여기 넥타이도 좋고 이런 명찰도 좋아요. 이거를 딱 했을 때 목에 걸어요. 이렇게 목에. 그럼 목에 걸었을 때 팔을 탁 늘어뜨리면, 자, 지금은 이제 배가 나와서 그러는데, 자, 이 명찰이 넥타이도 돼요. 자, 명찰이 떠 있죠? 근데 명찰이 보세요. 몸에 다 있죠? 이건 좋은 어드레스가 아니에요. 이건 좋은 어드레스가 아니에요. 일단 첫 번째. 물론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에? 근데 모든 게 적당히 있잖아요. 이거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누가 봐도 이거 뭐 어떻게 딱 건들면 그냥 넘어지는데. 그래서 무릎보다 어깨가 뒤에 너무 있으면 좋지 않다. 배에 닿으니까. 이거는 팔이 닿는 거니까 공을 칠 수가 없죠. 내 배를 치는 거죠. 그래서 무릎보다 어깨가 앞으로 나온 상태에서 팔이 늘어지면 요 명찰이랑 딱 닿아요. 명찰이랑 딱 안 닿을 수가 없어요. 그죠? 팔이 늘어져서 힘을 다 빼면 명찰 위치에 딱 있어요. 내 목, 명찰 위치. 여기가 저는 좋은 어드레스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조금 뭐 뒤로 가도 되고 서도 되고 뭐 이런 건 있지만, 저는 일단 팔이 늘어진 위치가 가장 자기한테 힘이 빠진 위치다. 두 번째, 체중. 체중을 어디다 둘 것이냐가 중요해요. 어떤 사람들은 뭐 기마 자세라도 뒤에다 둬야 된다, 앞에다 둬야 된다, 중간에 둬야 된다, 사이드, 양, 앞쪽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저는 어떤 느낌으로 하냐면, 사람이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어드레스라고 생각하는 균형. 자, 뒤꿈치. 이거 누가 살짝 밀면 넘어지는 거고, 자, 앞꿈치. 이거 누가 살짝 밀면 넘어져요. 그래서 골키퍼, 우리가 골키퍼 본다 그러잖아요. 저쪽에 딱 공을 차, 이렇게 딱 공을 차. 에? 공을 딱 찰 때 골키퍼 볼 때 이렇게 보는 사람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에? 골키퍼 때 이렇게 보는 사람 없단 말이에요.
딱 체중이 약간, 지금 제가 이제 선을 그어 드릴게요. 여기에요, 여기. 예. 가운데서 약간 앞쪽으로 엉덩이가 살짝 들리는 느낌. 이렇게 골키퍼 봐요. 이렇게 체중이 약간 앞쪽이죠. 너무 발가락 쪽은 아니지만 그래도 앞쪽이에요. 뒤보다는 앞쪽이에요. 앞쪽. 골키퍼 볼 때 이렇게, 그죠? 골키퍼 볼 때 이 뒤로 가는 사람 없고 너무 이렇게 앞으로 가는 사람 없잖아요. 딱 골키퍼 본다. 딱 본능적으로 탁. 그랬을 때 오는 그 체중이 있어요. 약간 앞쪽으로. 이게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공을 딱 잘 막을 수 있는 딱 체중. 그죠? 너무 이렇게 돼도 안 되고 이렇게 돼도 안 되고 딱 체중. 아시겠어요? 아무튼 그 골키퍼 볼 때 딱 그 느낌에서 어드레스를 한다. 이건 4번 아이언인데요. 4번이니까 멀리 쓰고 가까이 쓰고 쓰고 안구가 아니에요. 모든 채든 모든 클럽은 자, 자기가 아까 말한 골키퍼 보는 자세, 그죠? 팔이 늘어있는 자세, 그 자세에서 잡으면 돼요, 그냥. 그래서 피팅이라는 걸 하는 거예요. 자기 몸에 맞추는 거예요. 선수들은 자기 몸에 맞추죠. 근데 우리 그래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채에다가 너무 이렇게 쓸 필요가 없다. 일단은 잘못 맞더라도 내 몸에 채를 오게끔, 내 몸에 내가 어드레스 골키퍼처럼 하고, 그렇죠? 팔 늘어뜨리고 요 자세를 잡는 것이 중요해요. 팔이 자, 늘어뜨린 자세, 팔을 늘어뜨린 거죠. 이렇게 무릎 안고 골키퍼 보는 자세처럼 거기서 스윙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공을 쳐줘야 어드레스가 자연스럽게 여기. 그래서 이거 아니라는 거죠. 이거 골키퍼 보는 자세. 이 자세에서 자세를 취해야 됩니다. 이게 가장 좋은 어드레스. 그렇죠? 팔이 늘어뜨려 있는 자세 다 똑같아요. 드라이버, 롱 아이언, 숏 아이언, 저는 똑같은 거예요. 숏 아이언이니까 이렇게 쓰고 롱 아이언이니까 이렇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똑같이 채 위치, 공 위치만 달라지는 거지 채 위치도 똑같다. 제가 쓰는 거는. 네, 그래서 제일 좋은 어드레스는 클럽마다 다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어드레스 하는 거 중요하다.